이 사업 인정이 있고 난 다음에 1년 내에 재결이 있습니다. 재결이 있는데 요 재결에 대해서 이의 재결을 거치고 소송으로 가도 되고 바로 처음부터 요 재결이 있고 난 다음에 이의 재결을 거치고 소송으로 가도 되고 바로 소송으로 가도 됩니다. 요때 이의 재결을 거치는 경우에는 요 재결이 있고 난 다음에 이의 재결을 거치는 경우에는 재결 정보를 받은 날로부터 30일이죠. 30일 이내에 이의 재결을 하고, 그다음 소송 역시 이의 재결에 대한 정보를 받은 날로부터 30일 이내에 하고, 재결이 있은 다음에 바로 소송을 가는 경우에는 재결서 정보를 받은 날로부터 60일 이내에 행정소송을 제기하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재결에 대한 불복에서 첫 번째 서에서 두 줄 내려옵니다. 두 줄 내려와서 중간에 그러나 다음부터 줄칩니다. 토지보상법은 공익사업의 원활한 수행과 피수용자의 권리구제의 신속을 도모하기 위해 법 83조 내지 85조에서 이의신청과 행정소송에 관한 명시적인 규정을 두어 일반법인 행정쟁송법에 관한 특례를 규정하고 있다. 그래서 여기 83조 85조에서 이의 제기를 거치고 소송을 하듯 아니면 바로 소송을 하듯 하고, 요 소송에는 85조 1항에 의한 항고소송과 85조 2항에 의한 보상금 증감 청구 소송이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그 재결의 위법성 해가지고 이 관할 토지수용위원회에서 재결의 위법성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재결의 위법성에서는 주체, 절차, 형식, 그 다음에 내용상 위법 사유, 준해 전령 해가지고 요 네 가지 사유를 다투는 거죠. 그래서 요 한 줄 내려와서 줄칩니다. 재결의 주체, 내용, 절차, 형식상의 하자가 있는 경우 재결은 위법할 수 있다.